오늘도 기알기쌤이 강의하시는 면접 자료로 시작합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농업생산기반시설물 안전진단결과 C등급과 D등급을 받은 경우 그 차이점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네. C등급과 D등급 판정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C등급은 전체적인 시설물의 안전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 보조 부재에 간단한 보강이 필요한 보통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안전성은 유지되고 뭐 사용상 큰 문제는 없지만요. 그래도 이제 보조 부재에 일부 결함이 있어서 내구성이나 기능성 저하를 막기 위해 보수 또는 간단한 보강이 필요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기적인 검사하고 유지 보수가 필요합니다. 반면에 D등급은 상황이 좀 다릅니다. D등급은 주요 부재에 결함이 발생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긴급한 보수 보강이 필요하고 또 사용 제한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미흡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이제 시설물의 안전성과 기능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인 보수 보강 조치가 필수적이고요. 또 시설 관리자나 이용자의 안전을 위해서 사용 제한 여부도 신속히 결정해야 합니다. 따라서 그 C등급과 D등급의 핵심적인 차이는 결함의 위치, 그러니까 보조 부재냐, 주요 부재냐 하는 것과 그 심각성, 그리고 조치의 긴급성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럼 D등급 판정을 받으면 구체적으로 시설물 관리에 어떤 즉각적인 조치가 따라야 합니까?
네. D등급 시설물은 그 주요 부재 결함으로 안전성이 심각하게 저하된 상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장 먼저 즉각적인 긴급 보수 또는 보강 조치를 계획하고 바로 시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시설물의 안전 위험도를 면밀히 평가해야 합니다. 평가 결과에 따라서 인명이나 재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시설물의 사용을 즉시 제한하거나 또는 금지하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안전 확보가 최우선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안전 등급 판정이 법적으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기준은 어디에 명시되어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시설물의 안전등급 판정 기준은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에 관한 특별법, 약칭으로 시설물 안전법이라고 하는데요. 그 시행령 별표 8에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에 따라서 A등급인 우수부터 B등급 양호, C등급 보통, D등급 미흡, 그리고 E등급 불량까지 5단계로 나누어 시설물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권고사항이 아니라 법적 구속력을 가지는 기준입니다.